70만.
이런 거 사야 돼 이거.
자, 70만. 자, 70. 이거 얼마까지 되겠어요?
80인데 65까지.
65까지? 확실히 돈이 필요한 것 같네. 자, 빨리 65만. 65, 65.
65만 두 번.
경쟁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 경쟁이라. 예, 콜은 65입니다만은 그래도 65, 65. 자, 천천히 가볼게요. 60 대신에 천천히 가겠습니다. 67, 67. 이제 참으셨죠? 자, 65에 우리 회장님 낙찰. 65에 낙찰. 예. 아니, 어차피 경쟁이라. 회장님 죄송합니다. 그래도, 예, 예. 그래도 저 회장님이 40부터, 아니 50부터 먼저 오신 분이라 그래서 먼저 드렸습니다. 예. 저 나무 못 써, 회장님. 저런 나무 사시면 안 돼. 예. 이쪽에 있는 것이 좋지. 이쪽에 있는 것이. 예, 회장님이 손해하지 말아요. 예. 회장님 웃자고 소리고요. 예. 자, 장수매. 자, 제주 석부작에다가 자, 홍장수매, 백장수매. 물건 좋죠. 예, 물건은 깔끔하게 좋아요. 자, 30 계세요, 30. 자, 30만. 자, 30만. 자, 30. 자, 30. 30만. 자, 30만. 자, 30. 콜가는 한 50달러 같아요, 느낌이. 그러죠? 100. 자, 내려볼게요, 얼른 그러면. <laughs> 잠깐만, 이거 다음에 이거 자연산 한번 올려보게요. 한번. 자연산 한번 올려봐요. 자, 됐죠? 자, 자연산 한번 올려봐요. 한번 올려봐요. 정문님, 예, 올려보게요. 자, 오늘, 이거 뭐야? 예. 야, 소사다, 소사, 명품이네, 명품. 예.
고야만이다 92만 원 올리고
자, 다간으로. 자, 30 계십니까? 30.
24만 원.
자, 30만. 자, 30만. 30 하신가요? 아니요. 예. 자, 30. 50 <laughs> 갑니다. 50만. 자, 50만. 정말 소자 좋네요. 자, 50만. 자, 50. 자, 50. 자, 50 안 계시죠? 콜라 80만 달라요. 80만. 예. 자, 내리시게요. 자, 내리시게요. 내리시게요.
아, 잠깐만, 잠깐만. 예, 예, 하고, 좀 하고. 자, 우리 주체껏 좀 하고. 내가 다 팔아줄게. 걱정하지 말아. 다 팔아. 자, 이거 한번 올려봐요. 이거 한 번만 올려봐요. 아. 예? 자, 이거 우리 주최 사장님이 다 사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기회입니다, 기회. 이건 제가 100% 얘기하면 자연입니다. 산채목입니다. 그리고 나무를 사시더라도 이렇게 산채목을 사세요, 산채목을. 그래야 앞으로 장래성도 좋고. 자, 곡 좋죠. 수영 좋고. 자, 8강근에. 자, 50 갑니다. 50, 50, 50. 자, 80 계세요, 80. 자, 80만. 80만. 하나 사셔도 이런 물건 사세요. 80. 자, 80만. 이건 얼마짜리인가요? 예? 170. 자, 콜가는 170이라네요. 자, 혹시 100만 계세요? 100만. 자, 100, 100. 자, 120 갑니다. 120. 자, 120만. 100만도 두 번이에요. 자, 120만. 120. 자, 150 계세요. 100, 170 달라는데. 자, 150. 150만. 자, 150. 170 달라고? 170. 좀 조절 안 된대요. 조절 안 된대. 아, 200에서 내린 거예요. 자, 혹시 150 안 계시죠? 150, 120, 120, 150, 150, 150. 안 계시면 이거 내리고. 안 올린다, 안 나와, 짜보 내가. 예, 예. 자, 짜보는 얼마나 콜가? 아니, 얼마? 아니, 얼마 갈게, 짜보. 예, 얼마까지 해봐요, 짜보. 짜보. 얼마 걸리 콜가 얘기하세요, 그래. 짜보. 나무는 이쁘긴 이쁘죠?
100까지 받아야 되는데요.
예.
내가 70까지 드릴게요.
갖다 놔, 얼른. 갖다 놔. 알았어. 예. <laughs> 그래도 우리 사장님이 농담은 농담 받아주고. 아니, 근데 짜보가 비싸긴 비싸요. 예. 또 올려봐요. 올려봐. 예. 조심하고. 예. 아, 나도 욕심나네, 이것은. 자, 이건 다 자연산입니다, 자연산. 자, 산채목이고, 피형성 보입시오. 자, 실생과 자연산 이런 차이점이 있어요. 예. 자, 이것은 그냥 첫째 100만 기세, 100만. 100. 자, 200 갑니다, 200. 자, 200만. 자, 200만. 200만. 200. 자, 250. 이것은 얼마인가요?
좀만 더 파신다고? 뭔 일일까? 이거 300 얼마 준 것 같은데 350이 가지고 사신 것 같은데. 이제는 또 주체가 돈이 필요한가 보네요. 뭔 일인가 모르겠네 나. <laughs> 언젠가 파신답니다. 천천히 가볼게요. 200, 220. 자, 220, 220. 어디 상처 안 난다고 없어요 지금. 완백하고 육성이고요. 자, 220, 220만. 자, 220. 자, 팔간근에, 예, 물건 잘생겼습니다. 이제 건강하고. 자, 220만. 220. 220. 200은 안 되죠. 천천히 할래요? 210. 나는 모르겠다는 거예요. 자, 210. 210만. 자, 210. 자, 200은 두 번이고, 210 두 번이 빨리 10만 더 하세요. 10. 자, 버티기 작전 들어가네. 10. 물건 이런 물건 갖다 놓으세요. 이런 물건. 예. 아, 그래. 예, 아무튼. 예, 그래. 아무튼 고맙네. 응. 또 내일도 경매하네. 내일. <laughs> 아니. 자, 얼마나? 200 나왔지? 210. 210만. 오케이. 같이 머시기자. 그 돈 줬어. 그거 저거네. 오케이. 자, 210만. 자, 210. 자, 210. 자, 210이 안 나오면 이거 내리죠.
네, 내려.
그러죠. 그걸 10만 일단.
아니, 뺏겨 때 우리 거 그만 올려요. 우리 거 그만 올리고.
근데 뭐 가볍게 나올 거 없는가요? 저쪽 한번 줘봐요. 이거 나중에 팔아도 돼. 나중에 팔아도 돼. 내가 해.
아니, 그거 아니 그냥 우리 그 특별 때.
아니, 특별 때 하실래요?
예.
그래도 하나씩은 해봐. 그걸 한 줘봐요. 나가도 안 나가도 간에 우리가. 자, 이것도 자연입니다. 팔강근에. 자, 피 좋죠. 자, 50 계세요, 50. 자, 하나 드릴게요. 자, 50. 50. 아, 또 그냥, 그렇게 또 손을 든지 또 하나들 낚시 못 시켜 죄송합니다. 자, 80 계십니까? 80. 80. 여기 120에 산지 엊그저께밖에 안 돼요, 지금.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80. 80만. 예. 80. 80만. 천천히 가볼게요. 80. 80 안 계시죠? 80은 무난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자, 80. 회장님 하나 갖다 놓으시죠. 80이면, 예. 예, 아니. 아, 이건 육성. 아니, 해송. 예, 해송. 육성이면 제가 100만부터 출발하죠. 예. 그래서 제가 천천히 가는 거예요. 예. 근데 뭐 해성, 육성, 옛날에는 이거 해성을 알아줬습니다. 예. 자, 80. 80. 80 안 계시죠? 80. 80 안 계시죠? 예, 내리고.
우리 특별.
예, 예.
응, 하나 마저 올려버려. 하나 올려버려.
아니, 사람 하나 올려요. 하나 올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올릴 때 같이 올려야 되니까. 아까 이렇게 그 신호를 줄게, 내가. 이놈은 좋다요. 이놈은 적당히. 이놈은. 어이구. 정말 우리, 오. 그 육성이죠? 이것도 해송인가? 아, 해송이네, 해송.
모양만이다 5만 원.
자, 곡도 잘 잡혀있고, 하지도 좋고, 자연피해. 자, 이것도 산채목입니다. 자, 100만 계십니까? 100. 자, 100만. 100. 자, 300 갑니다, 300. 자, 300만. 자, 300. 자, 300. 300은 무조건 넘어야 돼, 300은. 300. 자, 300만. 300. 자, 400 계십니까? 400. 100, 300, 400. 자, 400만. 자, 400만. 자, 400. 400만. 400이요? 사장님, 400. 하음하신 거요? 자, 400. 지금은 막, 네, 단위들이 있어 놓으니까, 좀만, 네, 금액들이 있는 거라. 자, 400 안 계시죠? 자, 400. 천천히 가요. 천천히 가봐. 어쩌요? 에? 300. 무조건 300까지 나왔어요. 천천히 가서 파실래? 아니면은 400은 좀 무리고 400 이상은. 제가 매우 좋지, 제가 짠 거 아닙니다. 350 계십니까? 350. 자, 350. 자, 350만. 350만. 밥이 잘 차 있어요, 지금. 나무도 굉장히 좋은 나무고요. 그러니까 건강하잖아요. 자, 330. 300은 안 되죠. 330. 자, 330만. 자, 330. 자, 330 안 되면 또 우리 보는 것만 해도 감사하고, 저 나도 보게요. 내일 또 하니까. 내일 또 유튜브 보고 오시니까.
카메라 하나만 더 하고, 하나만 더 하고. 민호 어디 갔어요? 우리 강원 사장님, 이거 한번 밀고 와봐요. 이거 한번. 게작할 때 같이 해봐야지. 이거 한번, 이거 소스. 아니, 큰 거 할 때 같이 해보려고, 큰 거 할 때.
경매사님 거예요?
자, 소사 나갑니다, 소사. 자, 목대 좋죠. 자, 오관으로. 예. 자, 철사거리는 다 돼 있고, 네, 이 수영은 여러분들 편한 만큼 수영 맞추시면 돼요. 자, 앞은 이렇고 썩은 데는 없습니다. 자, 30, 천천히 갈게요. 30, 30, 30, 50. 자, 50만. 50. 50 하셨죠? 자, 60, 천천히 갈게요. 60 계세요, 60. 자, 60만. 자, 60만. 오관으로 수영이 잘 잡혔잖아요, 지금. 어디, 뭐, 팬드도 없이. 자, 50만. 아, 60만. 60. 60만. 자, 60 안 계시죠? 자, 60만. 자, 60. 여보, 경매하다가 빽빽 높게 내가 돌아볼겠네요. 자, 60만. 이런 물건 하나씩 갖다 놓으세요. 단풍 들고 그러면, 예, 가지별이 잘 나온, 예. 자, 60만. 자, 60. 예. 자, 60만. 55. 제가 어지간하면 드릴게요. 55. 55만. 자, 55만. 자, 55. 자, 이런 목대 드물어요. 요즘 소사 요즘 하고 안 나옵니다. 요즘 소사가 고갈이 많이 돼가지고. 자, 55만. 예? 자, 55. 55, 5만원 다 하시죠? 5만원 안 해요. 50? 예, 그럼 저도 55만 제가 드리고 5만원 차이도 제가 이걸 좀 소리가 좀 많이 나요. 자, 55만. 자, 55. 이런 물건들은 55만원 저는 개인적인 개념입니다. 이거 없어지고, 이거 하나만 없어지고 하면 목대가 더 드러나요. 예. 가고, 찰싹을 다 돼 있고, 이대로만 오래 키우세요. 자, 55만.
앞에 있는 거 저거?
자, 55. 50 안 계시죠? 네. 좀 내려가.
요 앞에 논두렁 있잖아요. 지금 저 얘기하는 거.
바로 앞에 있는
방어는 거 장막 만드는 거.
저게 마삭.
55 회장님? 예, 한번, 예?
얼마?
예? 아, 몇 돈 놔뒀다가 차 있으면 한 번에 갖고 가세요. 나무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나무를 앞에 날려버리고. 예, 그러면 나무가 그냥 좋잖아요.
그 무늬목입니다, 무늬. 예, 예. 아니, 그건 5만원씩. 예, 5만원씩. 자, 우리 저 노성 사장님. 자, 또 많이 기다리셨네. 우리 노성 사장님. 자, 소나무. 두 개 한 번에 가요? 두 개? 자, 두 개 한 번에. 자, 노성 철사그릇 다 돼 있고. 자, 수정 잘 잡혀 있고. 자, 두 개 6만 갑니다, 6만. 자, 6만, 6만. 자, 8만. 8. 8만. 8만. 자, 8 안 계세요, 8.
예.
8. 8만. 이거 무조건 10만 넘어야 돼. 하나 5만원씩 해서. 그래서 적당히 드릴게요. 자, 8. 8만. 8만. 9만. 6만, 8만, 9만. 자, 9. 자, 9. 자, 9. 어? 예. 두 개 얼마까지? 가격 8만 나왔어요, 지금. 8만씩 드려요. 하나에? 아니, 두 개 얼마냐고, 그냥.
2개 6만, 하나에 6만씩 나와야 된다.
아니. 지금 8만 나왔다고, 두 개 8만. 8만 나왔다고요. 아니, 두 개에 8만 나왔다니까.
아니, 두 개를 팔면 6만 원씩 12만 원이고 한 개씩 팔면 8만 원씩 팔으라고.
그렇게 팔라고, 그 말이에요, 지금?
6만씩 팔려고 6만 원.
하나에 팔면 6만원씩 팔라고. 가격 두 개 12만 원 팔아요. 그 말이구만. 아, 내가 헷갈려 죽겠네. 자, 12. 두 개. 하나 6만, 하나는 6만, 두 개 12. 자, 12만. 자, 12. 좀 낮추면 안 될까요? 좀 낮추면 안 돼. 하나는 팔아야 될 거 아닌가요? 자, 8만, 10만. 자, 10. 하나에 6만원씩 달라잖아요. 자, 10. 10. 자, 5만원씩 되겠어? 자, 자, 10에 낙차. 자, 자, 뒤로 또 줘봐요.
어디세요?
오, 이것도 근사는 좋네. 양쪽으로 놓으면 바로 10만. 자, 10만.